안녕하십니까. 찬스빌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재건축 초과이익환수제와 분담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부담금과 분담금은 틀립니다. 먼저 재건축 부담금을 살펴보겠습니다. 종료 시점 주택가액에서 빼기 조정된 개시 시점 주택가액 더하기 정상주택가격 상승분 총액 더하기 개발비용, 이 세 개를 어, 종료 시점 주택가액에서 빼주면 재건축 초과 이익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부과율을 곱하면 재건축 부담금이 됩니다. 적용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종료 시점 주택가액은, 종료 시점은 준공인가일을 말합니다. 주택가액은 조합원 분양가격 더하기 일반 분양분 주택가격 더하기 소형주택 인수가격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 개시 시점 주택가액은 추진위 설립일 혹은 부과 종료일 마이너스 십 년 중 빠른 날을 말합니다. 개발 비용에는 공사비, 설계감리비, 제세공과금, 조합 운영비가 들어갑니다. 정상주택 가격 상승분은 개시 시점 주택가액의 정기예금 이자율 또는 평균 주택가격 상승률 중 높은 비율을 곱하여 산정한 금액입니다. 부과율은 조합원 평균 이익에 따라 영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누진 적용합니다. 조합원 일 인당 평균 이익률 이익별 부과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조합원 일 인당 평균 이익은 삼천만 원 초과에서 오천만 원 이하는 삼천만 원 초과 금액의 십 퍼센트 곱하기 조합원 수가 됩니다. 즉 삼천만 원 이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퍼센트까지 부과가 되네요. 즉 일억 일천만 원 초과 시는 이천만 원 더하기 일억 일천만 원 초과 금액의 오십 퍼센트 곱하기 조합원 수가 됩니다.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는 재건축이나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 대상이 됩니다. 도시정비법상 재개발 및 주거환경정비 사업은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본격 시행되는데 부과 대상은 십팔 년 일월 이일 이후 관리처분 인가받은 재건축 사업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재건축 분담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비례율은 종전자산평가액 분의 종후자산평가액 마이너스 총사업비인데, 종전자산평가액은 감정평가한 총금액이고 종후자산평가액은 일반 분양 더하기 조합원 분양의 총금액을 말합니다. 총사업비는 공사비 더하기 기타 사업비가 됩니다. 곱하기 백 퍼센트 하면 비례율이 나옵니다. 권리가액은 감정평가액 곱하기 비례율을 하면 됩니다. 추가 분담금은 조합원 분양가에서 권리가액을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재건축 분담금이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부담금이 됩니다. 감사합니다.